버기를 찾아야 되니까 어느 산인데?
음.
산 위치를 한번 말해봐.
이거가 파워그리드에서 이쪽 산이에요. 이쪽 산.
이 산이 먹여진다고?
여기 지금 내가 핑 찍은 이 네모, 이 지금 핑 찍은 동그라미 있죠? 핑 찍은 동그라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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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전체를 다 갈 수 있어. 내가 관전에서 봤을 땐 그랬어. 온다.
총만 먹고 저 픽업트럭 달려가서 바로 타야겠다.
근처에.
살 수 있지? 난 믿어.
살 수 있지. 요즘 내가 아무리 못한다 그래도 이런 거 못 살진 않아.
오케이. 난 꽃을 믿어요.
어까 내 패왕색이 쫄아서 지금 도망가는 저, 저자들을 보아라. <laughs>
오, 싸우지도 않고 미리 빤스런을 하는.
나 하나 지금 여기 있다고 소문 다 났나 보네. 버기만 찾아오면 돼, 연다. 버기가 내가 봤을 땐 버기로 했었어 그때.
오케이. 거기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에어컨을 안 틀었었군.
뭐야 여기 근처 가니까 이상한 척척 딱 내가 있는 곳에 오면 돼요.
오케이.
뭐야 서버 왜 이래? 아니 이거 내가 버그를 좀 구경시켜줄라 했더니 이거 서버도 버그가 걸렸네? 어, 뭐야 뭐야 이거 왜 이래?
음. 아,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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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공중부양했어 방금. 뭐지? 오 이거 봐! 와!
왜. 어? 어?
저 연단이 나 어떻게 보여요? 저 와봐요 잠깐. 봐봐. 내가 점프해볼게.
어?
호잇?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야! 연다 공중부양한다!
어.
<laughs> 잠깐만 연단이 가만히 있어요.
돌을, 돌을 믿습니까?
내가 사진 찍어줄게.
초월로, 초월로 들어오시오.
어, 이거 이거 뭐야?
어.
이 버기를 어떻게 하냐면 내가 봤을 때
어. 어.
여기에 딱 끼워. 그리고 컨트롤 E하고 스페이스 F를 누르면은 돌에 들어가죠.
헐, 몇 대 뭐야, 저게.
<clears throat> 상당한 버그예요.
아니, 몇 대. 아니, 몇 대.
그래 여기 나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다 보이는 거야 안에가.
아니, 아니, 몇 대.
나갈 때는 편하게 밖으로 쏙 쏙쏙 하고 나가면은
어?
막아주는 거야.
헐.
이 버그를 제가 미라마 처음 나왔을 때 당해가지고 이거 고쳐졌겠지 하고 내가 여기 총소리 나길래 갔는데 오늘 죽었어요.
와, 대박.
이거 더, 당해가지고 버그에. 심지어 이 개사기인 게 이 밑에까지 가면은 이 돌을 다 먹는 거예요 그냥.
비닐타도 사실 떨어짐. 어, 여기 뭐야, 여기도 뚫리네. 어, 대박.
다 뚫려.
헐. What the?
<laughs> 헐, 그럼 여기서 다 쏠 수 있는 거야? 보이는 거?
다 쏠 수 있어. 나 한번 쏴볼래요? 내가 나가볼 테니까?
헐, 미라마 개꿀잼이네. 헐, 미라마 개꿀잼이네.
<laughs> 제가 여기 나가볼 테니까 한번 쏴보세요.
<laughs> 헐, 님들. 오케이. 따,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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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딸, 오!
근데 난 연다님 쏠 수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런, 서버. 오, 아예 막히네.
안 쏴줘, 안 쏴줘. 어. 근데 이거 버그 악용으로 죽이면은, 여기서 죽이면은 버그 악용으로 신고당하지 않을까?
아, 그렇네. 아, 여러분, 아, 여기서, 여기서 잘 쉴드 쳐야지. 아, 하지만 여러분, 저희는, 아, 일단 저희는 깨끗하고 청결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로 유저를 죽이지 않겠습니다.
그럼요.
왜냐하면 이거 다 사람을 죽이면 저희는 버그를 악용하는 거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아, 이런 게 아직 있구나 라는 걸로 그냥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가 이런 걸 가지고 킬을 합니까? 불공평하게. 에이, 이거 가지고 킬한 사람 사람 아니네.
<laughs>
아이, 누가 여기서 킬 먹을 생각하냐? 아, 진짜 레알 양심 개터졌네. 개뚜까 맞아야겠네. 누구냐? 그냥 자기장 in이긴 한데, 어? 궁금한 거!
어떤가?
여기 있으면 과연 레드 존이 막아질까?
막아지지 않을까? 위에 벽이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보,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게 레드 존도 막아줄지, 레드 존이 내 머리 위에 바로 떨어지면은 레드 존이 막아질지도 몰라. 어, 저 정석이네, 얼마나.
위를 봐보자. 레드 존 어떻게 되는지. 어?
어, 오토방.
오토바이.
오, 막힌다. 어,
와, 막혀, 막혀, 막혀.
막힌다, 막힌다, 어, 막힌다, 막힌다.
어, 우리가 방금 오토바이도 지나갔어. 십오 방향에.
어, 봤어. 이야, 저기 불, 저, 저, 그렇다고 있네, 캠프파이어. 어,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어, 두 명.
두 명.
나 배율 없어서.
사겨?
오케이, 사격. 오른쪽.
확킬 좀 해줘. 헛, 헛, 헛.
어, 킬 뺏겨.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토바이 확인. 저 박스를 먹어야 돼. 악학.
아, 왜 안 맞아? 왜 안 맞아?
됐다, 됐다. 많이 먹었다. 얘 팀은 어딨어? 아, 뛴다.
아!
한 대, 두 대. 뭐야, 핵이야! 핵이야! 쟤 핵이야!
뭐?
쟤 핵이야!
What?
여기 핵이야!
어, 어, 어디?
<laughs> 핑 찍은 곳에.
어? 에반데?
<laughs> 야, 총체적 난국이다 진짜. <laughs>
아! 오늘도,
데스캠 보자.
오늘도 배틀그라운드는 평화롭습니다. 아, 맞다, 신고해야지.
내 위치 보고 있네.
오케이. 핵, 해피엔딩까지 완벽하게 해서 유튜브각 잡았다.
와, 배그의 모든 걸 다 봤다 진짜.
해피엔딩까지 잡았다. 와, 거의 배그의 모든 게 담겨져 있어, 이 한 판에. 버그랑 핵이랑
아, 내가 빨리 쐈으면 됐는데.
모든 게, 모든 게 다 들어있어.
아, 내가 샷발이 좀 더 좋았으면 잡은 건데. 아, 아깝다. 차를 이용한 버그인가 저게?
자리에 차가,
아, 있다, 사람 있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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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요?
맞네. 저 차 이용하는 거네. 아, 야, 야, 살려줘.
애답이야!
오케이, 너, 너, 너 포에이엠 서머, 넌, 넌 조졌다.
뒤로 오세요, 뒤로.
바로 지금 녹화해가지고 펍지에 보낸다, 너.